재산세 등 각종 지방세 산정의 기준이 되고 있는 이 공시지가가 해가 갈수록 오름세가 커지고 있습니다. 올해도 전년 대비 구 퍼센트 안팎의 공시지가 상승이 예고돼 있는데요. 최근 오 년 동안 이 공시지가 변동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게 현실이어서 관련된 세금 부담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유룡 기자입니다.
전주시가 최근 밝힌 개별 공시지가 조정 내역. 덕진구가 전년 대비 십 점 공칠 퍼센트로 십 퍼센트 이상 상향됐고 완산구도 칠 점 팔 퍼센트 인상돼 전주시 전체적으로 팔 점 구삼 퍼센트의 공시지가 상승이 예고됐습니다. 정부의 공시지가 현실화 계획에 따라 대거 과세 기준을 높인 겁니다.
국토부에서 과표 현실화 계획에 의해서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팔 개년 동안에 시세의 구십 퍼센트까지 과표를 현실화시키자라는 계획.
이런 공시지가 상승은 비단 최근의 일이 아닙니다. 이천십팔 년에도 육 퍼센트 이상 상향 조정됐고 이후에도 해마다 오 퍼센트 안팎 높아졌다가 작년에 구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해 최근 오 년간 누적 인상률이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. 실제 토지가격 상승은 물가 상승률에 그치는 상황이지만 이런 인위적인 조정으로 해마다 지방세 납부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. 지난해 전주 시민들이 납부한 토지분 재산세는 삼백칠십육억 원으로 오 년 만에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다만 공동주택이나 단독주택의 경우 토지만큼 공시가격 변동률이 크지 않고 정부가 부담 완화 대책을 내놓아 세금 부담으로 직결되지는 않았다는 설명입니다.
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한 보유세 과표 산정 시 전년도 과표를 산정한다고 했거든요. 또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한 세율 특례가 내년까지.
공시지가 상승과 관련해서도 정부가 추가로 대책을 내놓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전주시는 오는 십일 일까지 열람과 이의 신청을 비롯한 의견 접수를 진행합니다. MBC 뉴스 유리용입니다.